삼 킬로미터 약 이십육 분, 시속 한 팔, 칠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달린 것 같네요. 아, 오늘 날씨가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. 가을 모드, 물도 맑고 물놀이하는 아이도 있고, 조류가 있어서 약간 안쪽으로 돌아서 브릿지 다리 있는 곳으로 갔다가 등대 쪽으로 해서 데크로 해서 왔습니다. 대략 삼 킬로미터 정도, 시간은 이십육 분. 시원한 바람이 아주 좋네. 격렬비열도 패들보드 레이싱 투어 훈련 일 차 훈련입니다.